이 학은 한 발로 서는 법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그건 노력해서 얻은 결과가 아니라 포기했기 때문에 얻은 결과예요. 날기에 지친 학이 아래쪽 물웅덩이를 발견했습니다. 내려가서 쉬려고 했는데 진흙이 너무 미끄러워서 제대로 설 수가 없었죠. 짜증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곳을 찾아서 진흙 위에 착지했는데 이번엔 뜨거운 바위였습니다. 도저히 견딜 수가 없었죠. 학은 점점 절망스러워졌습니다. 호수로 날았는데 이번엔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퀵샌드였습니다. 당황해서 날개를 마구 퍼덕거리며 빠져나왔지만 발에 진흙이 잔뜩 붙었거든요. 뜨거운 햇볕에 진흙이 굳어버려서 더 힘들어졌습니다. 다른 바위에 앉았는데 계속 비틀거렸어요. 아무리 해도 균형을 잡을 수가 없었어요. 학은 완전히 화가 났습니다. 높이 날아올라서 진흙을 털어내려고 몇 번이나 시도했습니다. 겨우 성공했지만 기운이 많이 빠진 상태였죠. 나뭇가지에 앉으려 했더니 부러져서 공중으로 튕겨나갔습니다. 단단해 보이는 땅에 내려갔더니 선인장이었거든요. 또 도망쳐야 했습니다. 새로운 곳을 찾았지만 먼지 폭풍 때문에 착지도 못했습니다. 죽은 나무에 앉았더니 나무가 두 동강이 나버렸죠. 나뭇가지를 붙잡고 버텼지만 결국 또 떨어졌습니다. 학은 지칠 대로 지쳐버렸습니다. 뭘 해도 안 되는 것 같았거든요. 이젠 정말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몇 시간을 이렇게 고생하다가 학은 드디어 체념해버렸죠. 학은 더 이상 애쓰지 않고 그냥 떨어지게 놔뒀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물에 반쯤 잠긴 바위 위네요. 그러대 시원하고 편안했어요. 너무 기뻐서 춤을 췄는데 바위가 부서져 버렸습니다. 작은 발판만 남아서 어쩔 수 없이 한 발로 서야 했죠. 그런데 이상하게 이번엔 균형이 잡힌 거예요. 애쓰지 않았을 때 오히려 되는 거였습니다. 때로는 포기가 정답인 순간들이 있다는 걸 학은 그제야 깨달았죠.